오늘 우리가 지금 천국 비유를 보고 있는데 천국에 대해서 생각할 때 내가 생각하는 천국을 꿈꾸면 안 돼요. 여러분들이 보통 생각하는 내가 생각하는 천국은 이럴 것이라는 것은 거의 대부분 유교 같은 천국이고요. 불교 같은 천국이고요. 그죠? 체험적인 박수무당 경험하는 그런 기복적인 개념의 천국이에요. 그런 걸 싹 다 지우고 지금 누가 주인공? 예수님이 주인공이니까 예수님이 지금 말하고자 하는 천국이 뭔가를 봐야 돼요. 근데 자꾸 자꾸 그거는 안 보려고 그래요. 그런 건 귀찮다 그러고 자기 개념에만. 근데 그 자기 개념이란 것도 자기 게 아니에요. 사실은 다 이방 문화, 우상 문화에 빠져 있는 짬뽕 신앙이라고. 근데 그거를 구분을 못해요. 이제 7가지 천국 비유를 보면서 아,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게 뭔가, 이거를 잘 알아야 돼요. 자꾸 그걸 안 하고 자꾸 이제 뭘 체험을 해야 되고 뭐 경험해야 되고, 그래서 그거 하면 나는 뭐 여러분하고 좀 뭔가 다른 특별한 사람이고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한다는 거죠. 그게 잘못됐다는 겁니다.